자, 마녀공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녀공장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장하고 나서 연이은 하락세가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물려있다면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분명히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점꼭 참고를 하시고요. 또 오늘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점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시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녀공장 같은 경우 여러분들 현재 주가 흐름들 자체가 굉장히 비실하게 움직이는 거 다들 잘 아시죠? 워낙 이제 상장을 했을 때 당시에 기대감도 굉장히 컸었습니다. 기대감도 큰 상황에서 전반기 1분기 2분기 통틀어가지고 실적도 굉장히 좀잘 나왔던 기업 중에 하나죠. 자 근데 또 퓨어 클렌징 오일 부분들에서 올영어지 지금 3년 연속 1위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결국 말하면은 실적 부분들의 큰 문제가 아직 딱히 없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사실 마녀 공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원래 상반기 때 지금 일본 쪽이랑 중국 쪽에서 본격적인 마케팅을 진행을 했었어야 돼요. 일본 쪽은 마케팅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동키호테부터동키호테부터 시작을 해서 리프트까지 이미 1000개 이상이 입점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광고 탑 모델까지 기용을 하면서 일본에서 지금 긍정적인 흐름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중국 쪽에서의 마케팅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상반기 때 마케팅 진행을 못 했었어요. 이 부분들이 지금 4분기 들어서 공격적인 마케팅이 지금 진행이 될 예정 부분들이고 지금 마케팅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앞서서 지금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그간 만녀공장의 주가를 끌어내렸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 쪽까지 이번 4분기 확실하게 실적치가 반영이 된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것은 오히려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부분들이죠. 사실 만녀공장에 대한 화장품 부분들은 결국에는 수요가 굉장히 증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매자들의 심리 부분들의 욕구를 계속 충족을 시키면서 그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워낙 리포트 쪽에서 실적에 대한 가시성 여부들이 상반기 때 크게 나왔었다 보니까 그 부분들에 따른 주가가 좀 단기적인 눌림이 나왔을 뿐이지 결국엔 실적은 계속해서 회복이 되고 그 이상 어닝 서프라이즈까지도 우리가 노라, 노려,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지금의 주가는 다시 대돌림이 나와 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 마녀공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도 그에 해당 근거 자료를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을 도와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마녀공장 관련한 주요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보고서 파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막 나온 투자보고서 파일이고요. 이건 외국인하고 기관밖에 원래는 못 보는 투자보고서 파일이에요. 네, 제가 아는 모 증권사 지인을 통해서 딱한장 따로 받아 왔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이미 결제까지 깔끔하게 떨어진 상황이고 해당 투자보고서 파일 살펴보니까 첫 번째로 마녀 공장에 대한 기업 개, 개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일본 쪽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마케팅 부분들에 대한 실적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상반기 때 진행 못했던 중국 쪽에 대한 마케팅 진행 상황 여부. 그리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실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적어도 마녀공장 주주라면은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우리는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한분도 빠짐없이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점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12월 들어서도 그렇게 매매하기가 녹록하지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 방이고요. 총 다섯 가지의 자료를 제가 올려 놨습니다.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자료를 올려 놨고요. 총네 가지의 자료는 교육 자료인데 초보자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는 분명히 크실 거라고 제가 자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주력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 총네 종목입니다. SFA 반도체와 고형 어버브 반도체, 태성 총네 종목이 걸렸고요. s f 반도체가 24%, 22%, 21% 태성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해당 검색기에 걸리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전부 다20% 넘을 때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당중 5%권에서 포착이 돼요. 이검색기에는 자, 그러면 5%권에서 포착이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검증을 통했지만 90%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는 라 것은 예를 들어서 10종목이 포착이 됐다. 그럼 우리가 10종목을 매수를 하면 9종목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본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복기 수익으로 놓고 보면은 어차피 한 종목은 손실이 나온다고 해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은 계좌는 수익이 찍혀 있는 상황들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 일정한 비율로만 전부 다 여러분들 매수만 진행하셔도 분명히 11월보다는 더 나은 12월 시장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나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해당 수식 값을 이미 전부 다 세팅을 해놔서 이 자료를 올려놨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다운만 받으시고요. hts, mts 전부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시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현재 주료로 쓰고 있는 검색기 원래 잘 오픈 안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뭐 지인이나 혹은 뭐 아는 방이나 이런 곳에 절대 유포를 하시면 안 돼요. 이 점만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약속 하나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 성장성 확고하고요. 펀더메탈 충분히 개선될 수 있고 그에 따른 멀티풀까지 상향될 수 있다고 하게 되면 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기회를 보고 오히려 매수를 더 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점을 충분히 아셔야 됩니다. 상장하고 나서 보게 되면 연이은 계단식 하락이 나오는 지점에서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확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다시 상승 기조가 들어올 때는 거래대금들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이고요. 여기도 거래대금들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죠. 막상 주가가 크게 늘릴 때는 밑으로 계속 거래대금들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시장에서 마녀 공장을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다는 소리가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 소규모 자본으로 매수매도 공방만 이어지면서 주가가 핸들링에 의한 뭐 변동을 보여줄 뿐이지, 결과론적으로 이큰 손들의 물량, 앞전에 상자고 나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도 지금 마녀공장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오히려 계속된 눌림에 있어서 지쳐서 나오는 개인들의 매도세 물량에 그대로 그냥 추가적인 매집을 누군가가 계속 이런 자리에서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최근에 연두색 불기둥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이게 들어왔다 라는 것은 결과론적으로 100% 세력들이 무조건 현재 들어와 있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자 아래쪽에 여러분들 세력진입 여부를 보세요. 자 빨간색은 말 그대로 마녀공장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국면에서 강하게 매직 강도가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한 차례 시세가 분출이 되고 또 눌림이 나옵니다. 눌림 나오는 구간에서 역시도 매직 강도가 들어와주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매직 강도가 들어와주고 있고요. 결과론적으로 매직 강도가 들어온다라는 것 자체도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물려 있다고 하셔도 상장 초기 단시에 53,000원, 신고가를 찍었던 이 라인은 무조건 넘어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쓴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 어디에 물려있다 하셔도 결국에는 수익 전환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필요한 것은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저한테 미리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세로포착 신호를 이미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토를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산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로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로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셀스케어를 포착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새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로포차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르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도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말씀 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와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 포착 신호를 010-8000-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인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2월 이미 두 종목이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도와드린 상황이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딱두 가지입니다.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마녀 공장을 필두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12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해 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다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는 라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돌 곳은 현재 2차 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끌리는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기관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새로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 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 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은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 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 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